예, 먼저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어, 하나님과 저희 어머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그런데 가족 얘기를 왜 먼저 꺼내냐 하면 사실 애널리스트라는 직업이 가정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은 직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최근에 삼 년을 바라봤을 때 지난 시간을 되새겨 보면 가장 연봉이 많이 하락한 업종, 한 삼, 사 년쯤 전이었나요? 가장 좋은 직업 애널리스트라는 책이 나왔을 때만 해도 정말 사람을 구한다라고 하면은 이력서들이 몇백 장씩 넘쳐났었는데 최근에는 그게 좋아요 아니면 공무원이 좋아요부터 시작해서 이제 가격대를 그렇게 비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반면에 사람들은 이천십삼 년에 백여 명이 줄었고 이천십사 년에 백이십 명 정도가 줄었다고 했을 때 그 부담이 결코 줄어들지는 않았을 거라고 보고 있고 결국 남겨진 사람들에게는 더 많은 부담이 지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즉 지금은 기본적으로는 돈을 많이 벌어서 한다 내지는 뭐 일이 적어서 편하게 한다라기보단 어떤 의무감, 사명감, 이 길이 정말 나한테 맞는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점점 많이 하게 되는 시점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기업 분석이라는 거는 크게 보면 정말로 펀더멘탈 분석하는 것부터 자잘하게는 테마주까지 도대체 어떤 기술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글로벌로도 누가 이길지 모르지만 결국 저희는 그것을 밝혀내고 가능하면 좋은 종목을 추천해주기 위해서 있는 것이 저희의 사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비록 금년도도 쉽지는 않을 거고 내년도도 어렵기는 하겠으나 한국이 이대로 침몰하지만은 않을 것이고 글로벌로 뻗어나간다라고 하면은 저희 애널리스트들이 할 일은 아직도 많이 남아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오늘 여기 참석하시고 그리고 이걸 개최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내년에는 더 멋진 자료들, 당장 금년에도 더 멋진 자료들을 통해서 또한 투자자들을 만족시키는 애널리스트가 되어주시기를 어, 저도 부탁드리고 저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